안녕하세요. 시니어토킹TV입니다. 오늘은 한국 사회에서 여전히 풀리지 않는 가족 문제, 바로 고부 갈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며느리가 왜 저래? 시어머니가 또 왜 저래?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고부 갈등은 한국 가정에서 가장 흔한 갈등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자주 갈등이 생기는 걸까요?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아온 가치관, 말보다 눈치로 대화하는 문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기대와 오해, 이런 것들이 작은 일에도 상처가 되곤 합니다. 무엇보다 서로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순간 감정의 골은 깊어집니다. 이제는 바꿔야 할 때입니다. 먼저 가족이라는 기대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처음엔 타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출발입니다. 눈치 대신 짧은 말이라도 표현해주세요. 감사해요. 힘들었죠? 그 한마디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 비교는 갈등을 키웁니다. 우리 때는 마리아라는 말 대신 지금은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 바로 남편입니다. 남편의 침묵은 중립이 아니라 방관입니다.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다리를 놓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팁들도 있습니다. 명절에는 역할을 미리 나누고 식사 후엔 함께 정리하며 손주 양육은 요청과 협의로 시작하세요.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내가 참아야지 대신 우리는 함께 배우고 있어요라는 마음으로 바라봐 주세요. 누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정답보다 중요한 건 존중입니다. 고부는 원래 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해와 존중이 쌓이면 우리는 가족이 됩니다. 시니어토킹TV는 함께 사는 법을 응원합니다.